왔습니다. 야, 이연타 왔어. 삼연타 왔어. 다섯 마리째 왔어요. 왔습니다.
자, 이제 한 시간 넘었어.
그렇지. 왔습니다. 첫 수가 나왔어요. <laughs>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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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여섯 치 가거라. 야, 이연타. <laughs>
잘 잡는데.
아, 어서 오시게. 아이고, 요것도 사이즈 괜찮은데? 최고도 좋고.
칠, 삼십칠.
오유.
근데 고기가 정상이 아닙니다.
정, 정상입니다.
새카마면 정상 아니야.
아이고.
아, 새카매서 아니야, 정상 아니야.
볼 속에 있다 나왔나? 고기가 새카매요. 까무잡잡한 놈이 나왔어요.
그러면 아니야, 그거. 여기 아니야. 그러면 왜 잡어?
여덟 치. 여덟 치입니다. 장원이에요. 아이고. 아, 이쁘다. 가거라.
여기에 앉으라고 해서 눈물 나게 고맙지?
<laughs>
고맙다래, 눈물 나게. 딴 데 봐, 못 잡아.
아, 이거 원래 내 자리잖아요.
그래?
예, 작년에 여기 내가 전세 냈는데 뭐. 일 년 전세 삼십만 원 주고.
까!
왔어! 삼연타!
왜 가르쳐줬어? 눈물 나게 고맙지?
아, 아닙니다. 예신 딱 들어오는 거 제가, 아, 예신이 들어오는 걸 제가 판단을 했어요.
어, 쉬어.
왜 그러세요? 챔질 하려고 딱 폼 잡는데 까라 그래서 깐 거예요.
어, 어. 이 가운데만 빼먹고, 안 해.
아, 딴 데, 딴 데 가야 되겠다.
삐졌어, 나.
자, 좀 애한 놈 다섯 치. 삼연타.
얼굴만 보면 딘대놓고선,
자, 가거라.
얼굴만 보면 딘대놓고선 그것도 작다고 또 뭐라 그러네. 이 불경기에.
<laughs> 아니, 거기 땅바닥에도 놓으면 나타나 또.
그래, 뒤집었잖니.
아유.
내 손 뒤라고?
야, 이게 내전 나오겠나?
뭐 오잖아.
아유, 구름 꼈잖아. 지나가는 거.
내가 저기서 야구를.
물방개, 물방개 형 왜 이러나 오늘.
왔어! 네 마리. 아이고, 얼음물에서 나왔네, 얼음물. 나왔었나. 네 마리 달성. 아우, 붕어가 완전히 얼음장이다. 얼마 찬지. 가거라. 다섯 마리째. 아, 좋아. 어, 여덟 치 또 한 마리 나왔네. 오우, 손 시려. 오, 가거라. 와, 어우, 추워지네.
아, 왔어요. 여섯 마리 채웠어요, 오늘 또. 가거라. 어우, 대우 춥다. 어우.
이게 밑바람.
왔습니다. 오, 소식에. 아, 일곱 마리째 나왔어요. 아, 하늘도 어두워지고 눈이 금방 올 것 같아요, 지금. 저쪽 대관령 쪽에 지금 시커멓습니다, 하늘이. 아, 조사님들도 추워서 다 갔어요. 혼자 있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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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가거라. 일곱 마리인가? 아, 너무 추운데. 어우, 바람이 너무 분다. 예, 오늘 짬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안 되겠어요. 뭔가 금방 쏟아질 것 같아요. 오늘 삼팔간 한 대로 그래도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일곱 마리인가? 여덟 마리인가? 일곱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 가자. 어우, 바람이 이렇게 불어. 어우, 불어. 야야야. 어우, 추워. 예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어우, 추워.